고성신문은 정보의 나무. 고성신문은 정보의 나무이다. 나무의 열매가 무한으로 자라나듯 고성신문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많은 정보들을 알려준다. 허위 사실을 파헤쳐 진실을 알리는 경찰관이 되고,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을 찾아내는 탐정이 되고, 많은 정보를 알리는 알림장 같은 고성신문은 고성군민들의 정보나무이다. 오늘 고성신문이 31살이다. 내가 자라, 우리가 자라 어른이 되어도 이 신문을 보고 싶다. 언제나 사람들과 소통하는 고성신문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호명하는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랑스러운 농업인상 이영태님, 봉사대상 김명옥님, 모범공직자상 김의열님, 문화체육인상 이상근님, 고성경제인상 윤성차님, 고성애양인상 허태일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시상은 본사 하영갑 사장이 하겠습니다.
협회 고성군 지부장으로서 고성문화와 고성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을 사진에 담고 사진교육에 열정을 쏟아온 공로로 제17회 고성신문 대상 문화체육인상에 선정되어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7월 25일 고성신문 사장 하현갑. 차렷 고성 경례. 축하 꽃다발을 준비하신 가족이나 동료분들은 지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로상 고신 제2022-07 성명 최원미 소속 고성신문 지면평가위원. 귀하는 고성신문 지면평가위원으로서 독자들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 지면을 면밀히 분석하고 신랄한 지적과 대안 제시로 협동과 화합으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고성신문 창간 31주년을 맞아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2022년 7월 25일 고성신문사.
앞으로도 고성신문이 변함없이 국민의 눈과 귀가 되어 고성인의 사랑을 꾸준히 받을 수 있는 언론사를 고성 언론사로 고성신문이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하면서 이상 수상 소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7회 정도 되면서 그 위상과 격이 아주 높아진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각계 각 분야에 훌륭하신 분들의 후보자가 참 많았는데 그 중에서 우리 심사위원들이 정말 심사숙고해가지고 수상자를 선정하였습니다. 오늘.
앞으로 고성신문이 300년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하면서 행정과 의회에 대해서는 칭찬과 대안을 제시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독자 여러분, 오늘 수상자 여러분, 앞으로 고성의 미래, 저희 고성신문의 역할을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더욱 발전하고 신뢰받는 고성신문을 만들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성신문은 1991년 대한민국 지방자치의 역사와 함께 시작하고 발전해 오면서 고성을 가장 잘 아는 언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고성신문이 그 사명을 충실히 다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고성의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을 고루 비추며 국민의 목소리를 바르게 담아내는 지역의 대변자이자 동반자 역할을 더욱 든든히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저희들 위해서도 우리 이상근 군수님과 함께 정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다시 한번 하지럽게 건강 조심하시고 고성 우리 신문의 무궁한 발전을 다시 한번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한인갑 사장님입니다. 우리 박중현 취재부장입니다. 이연희 편집차장입니다. 최민아 취재기자입니다. 멋지고 잘생긴 한경강 취재기자입니다. 저는 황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